써줘.
음, 좋았어. 여러분, 두부소보루라고 들어보셨나요? 이게 다이어트식으로 유명해진 음식인데 오늘은 쌈장을 활용해서 만들어 볼게요.
오늘은 두부 된장 소보루를 하겠습니다.
텐션이 좋으신데요?
텐션 지금 좋으려고 노력하고 있어. <laughs> 대파는 얇게 썰어서 놔둘게요.
어, 하트 모양이네.
어떤 게?
대파가.
대파가? 나의 마음이야.
요거 봐, 진짜 하트잖아.
어우, 얘 진짜 하트네. 어우, 야 봐. 어머, 얘네는 하트다, 야. 응. 어떡하니?
뭘 어떡해.
<laughs> 깨기 아까워서. <laughs> 자, 하트다. 하트예요, 하트. <laughs>
하지만 다져야 하죠.
하트를 박살내고 있어. <laughs> 자, 그리고 이거는 고추인데 이건 씨 뺐어. 아까 아빠가 아까 잘라놔서 씨가 없어. 그래서
음, 씨를 꼭 빼야 되나요?
지저분하잖아. 막 뒹굴뒹굴 굴러다니면. 얘도 좀 잘라줘. 이건 안 매운 고추야. 두부소보로 해갖고 다이어트 하는 사람들 먹으면 좋아. 하얗게 하면 아무것도 안 넣고 요것만 넣고 하면 되고, 간장으로 하면 간장 넣어서 하면 되고, 고추장 넣어도 되고, 다양하게 할 수 있어. 된장 넣으면 된장 넣으면 되고.
오늘은 담장.
오늘은 음, 건강식으로 해보겠어요. 이거 만들어 놨다가 두부소보로 김밥 만들 때 넣어도 되고, 덮밥 해 먹어도 되고, 여러 가지로 사용하면 돼. 참치는 물기를 빼야 되니까 국물을 좀 조금 버리고 해야 되겠다. 음. 비빔밥 해 먹을 때도 이거 두부소보로 넣어서 같이 비벼 먹어도 맛있고 여러 가지 활용할 수 있어. 이거 만들어 놓으면 간단하면서. 자, 불을 땡기고 두부를 넣고, 어, 바로 넣고 이거 으깨면서 이제 수분을 빼면 돼.
바로 넣어?
물기를 이제 빼면서 익히는 거야.
이 두부는 아빠가 좀 찬 데 놨더니 살짝 얼었어. 얼어서 녹아갖고 구멍이 숭숭 있어.
납작하게 눌러주는군.
음, 이제 수분을 이제 없애주면서 살짝 익히는 거지. 오늘은 쌈장이 들어가니까 소금 간은 안 하거든? 근데 애기들 있잖아. 간 안 할 때는 여기다 맛소금 조금 넣고 그냥 하얗게 해도 애기들은 먹기 더 낫지. 간장밥 같은 거 해줄 때 요걸 만들어서 같이 해주면 더 맛있지. 계란하고 간장만 넣지 말고 요거 좀 섞어서 같이 올려주면 더 낫지. 먹기도 편안하고.
타진 않네?
음, 물기가 있어서 잘 타진 않아.
중불인가요?
지금 강불에다 하고 있는데.
음.
그 다음에 어느 정도 얘가 이제 수분이 이제 좀 솔솔 날아갔잖아? 그럼 이제 참치를 넣어. 여기다가 후추도 조금 한 꼬집 솔솔솔 뿌려주면 돼. 오빠 저기 그, 그 계량 스푼 숟가락 하나만 갖다 줘요. 거기 있잖아. 컵 있는데 안에 보면 있어.
오늘의 조수는 둘이군.
괜찮나? 조금 줄여놓고 엄마 갖고 올게. 아, 또 떨어뜨렸나?
아, 계량.
음, 내 말을 <laughs> 못 알아보는 거야. 하나 하고 반 정도 되는 것 같아. 쌈장도 넣어주고.
불을 줄이고 있는 건가?
어, 요건 이제 쌈장은 이제 약간 그게 펼쳐야 되니까 좀 낮추고 하는 게 낫지. 물기가 이제 지금 이제 어느 정도 없어졌으니까 불을 조금 낮췄어. 그리고 여기다가 고추 하나, 두 개 정도 되네. 넣고 파, 파는 나중에 살짝 넣어도 돼. 거의 다 익었을 때. 하나, 둘, 세 개인가? 남은 거 다 넣자. 파는 많이 먹어도 돼. 중국 사람들이 파, 양파 많이 먹어서 건강한겨.
<laughs>
기름진 거 많이 먹고도.
색깔이 예쁘네.
음, 음, 맛있는 냄새 나지 않아? 음. 여기다가 이제 마지막으로 참기름을 한 숟가락 휘리리 줘. 나중에 넣고 불을 끄고 그냥 비비면 돼. 참기름 넣고. 음, 맛있는 냄새. 밑에 밥 한 공기 넣고 덮어 올려서 계란 하나 올려놓고 딱 먹어도 맛있고, 요거를 저기 김밥 말 때 밥 조금 넣고 반반 이렇게 넣고 같이 말아도 맛있고, 비빔밥 할 때 야채랑 같이 넣고 고추장 넣고 비벼 먹어도 맛있고, 이렇게 해놓으면은 활용도가 많아야죠. 그리고 양배추 있잖아. 삶아갖고 이 속에 넣어갖고 돌돌 말아 먹어도 맛있고.
음, 양배추는 좀 탐나는데?
그럼 완전히 다이어트 되면서 음, 프라이팬도 이렇게 봐도 예쁘네.
맛있겠는데?
음, 여기 담을게요.
예.
엄마 아까 밥을 안 먹었으면 덮밥 만들어서 먹을 텐데.
그새를 못 참고 잡숴버리셨죠.
아, 배가 너무 고팠어. 음. 음.
됐나요?
됐습니다요. 뜨거울 텐데. 잡숴봐. 맛이 어때?
음.
괜찮지? 비벼 먹어.
간이 그렇게 세지도 않네.
음, 딱 삼삼하네.
음.
아무것도 안 넣어도 쌈장에 간이 돼 있어갖고 참치도 그렇고 딱 좋네.
음.
아무것도 안 넣어도 되네.
음.
이게 비벼먹으면 맛있어. 밥에다 막 비벼 먹으면.
양배추 있어?
왜?
양배추랑 싸 먹어보게.
양배추 삶아놓은 게 없을걸?
없어?
응, 그냥 날거로. 날거로?
네.
싼 거로? 전자레인지에다 조금 돌려갖고 싸먹지 뭐. 잘 찍었어?
음.
자, 양배추.
잠시. 엄마 지금 내가 이거 찍어야지. 사실 먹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고!
왜?
찍는 걸 찍어야지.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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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
음, 좋았어.
자.
먹어봐.
자, 드세요, 따니. <laughs>
음, 음, 음.
괜찮지?
바로 이거야.
쌈장이랑 들어가서 딱이지 뭐.
음,
찰떡궁합.
음,
음, 맛있네.
음. 아까 이것만 먹을 때는 좀 퍽퍽한 감이 있었는데 양배추랑 먹으니까 아주 잘 어울리네요.
아빠 하나 갖다 주고 올게. 아빠 이렇게 싸줘서 줬더니 어때? 건강한 맛이지? 그랬더니 어 하는데 웬일로? 진짜 건강한 맛인가 봐. 건강한 맛이지 뭐 이거 다. 영자 하나 더 싸줄게.
음.
맛있네 이렇게 싸먹으니까 딱이네.
완성은 양배추였어.
양배추하고 딱 어울리네. 이게 쌈장에 들어가서 궁합이 딱 맞네 아주.
음,
배추 있으면 배추에 싸먹어도 되고.
음,
좋네 아주. 이렇게 해서 건강하게 아침에 건강식으로 먹으면 딱 좋겠네.
음, 음.
음, 괜찮아. 성공적이야.